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토트넘과 리버풀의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미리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리버풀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살펴보면 리버풀은 케이타가 부상으로 경기에 출장하기 어렵다는 것을 제외하면 선수단 전원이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경기에 출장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선발 라인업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크게 두 가지 변수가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는 중원 라인입니다. 중원에서는 기본적으로 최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던 파비뉴와 핸더슨이 가장 먼저 선발 명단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밀너와 바이날둠이 중원 라인에 한 자리를 놓고 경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밀너와 바이날둠 둘 중 어느 선수가 출전하느냐에 따라서 중원 라인의 움직임이 다소 달라지게 되는데요. 밀너가 출전하는 경우에는 핸더슨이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고 밀너와 파비뉴가 중원을 지키는 상황이 많은데, 밀너 대신 바이날둠이 출전하는 경우에는 바이날둠이 공격적으로 높게 올라가는 상황이 많고 핸더슨은 밀너와 호흡을 맞출 때보다 다소 공격 가담을 자제하면서 파비뉴와 중원에 머무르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변수는 오른쪽 풀백 자리인데요. 아놀드가 선발 출장할 것이 유력해 보이지만 클롭이 중요한 경기에서 수비력이 좋은 조고메즈를 오른쪽 풀백에 기용했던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조고메즈가 오른쪽 풀백으로 선발 출장할 가능성 또한 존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토트넘은 부상에서 회복한 케인과 윙크스가 결승전에 출장하기 위해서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두 선수의 출장 여부에 따라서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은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먼저 두 선수가 모두 출장하는 경우에는 토트넘이 이번 시즌 내내 보여줬던 것처럼 케인의 짝으로 손흥민 혹은 모우라가 출전하는 다이아몬드 4-4-2 전형이 형성되거나 케인이 원톱에 배치되는 4-2-3-1 전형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특히 공격진에서 케인이 선발로 출장할 수 있는 컨디션이라면 손흥민과 모우라가 공격진에 한자리를 두고 경쟁하게 될 텐데요. 하지만 윙크스가 결승전에 출장할 수 있을 만큼 좋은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토트넘은 알리나 에릭센이 중원으로 내려가고 대신 손흥민과 모우라가 동시에 선발 출장하는 선발 라인업도 형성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윙크스가 아니라 케인이 선발 출장할 수 없게 된다면 토트넘은 아약스와의 챔피언스리그 4강 2차전처럼 손흥민과 모우라가 투톱을 형성하거나 두 선수 중 한 명이 원톱에 배치되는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처럼 케인과 윙크스는 토트넘의 공격진과 중원 라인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토트넘은 두 선수의 출장 여부가 선발 라인업을 구성하는 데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 만약 케인과 윙크스 두 선수 모두 선발로 출전할 수 없게 된다면 토트넘은 완야마 같은 선수들이 대신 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이번 경기의 관전 포인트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리버풀과 토트넘이 맞붙었던 두 번의 경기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경기 모두 리버풀이 2대1로 승리했는데 다소 인상 깊었던 부분은 토트넘이 리버풀의 강한 압박을 이겨내기 위해서 계속해서 전술 변화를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먼저 포체티노 감독은 이번 시즌 리버풀과 처음으로 만났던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에서 다이아몬드 4-4-2 전형을 사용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중원에 4명의 선수를 배치시키면서 중원에 3명의 선수를 기용하는 리버풀을 상대로 중원의 숫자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려는 의도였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리버풀과의 중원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피르미노였습니다. 피르미노는 최전방에 위치하지만 언제나 중원으로 내려와서 중원 싸움에 적극적으로 가담해주는 선수였기 때문에 토트넘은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전혀 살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나타난 두 팀의 패스맵을 보면 이러한 특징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토트넘의 패스맵을 보면 중원에 4명의 선수가 쏠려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리버풀의 패스맵을 보면 피르미누가 중원으로 내려와주면서 리버풀도 중원에 4명의 선수가 위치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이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데 실패했다는 것은 토트넘이 볼을 전개할 때 중원을 거쳐가기 힘들어졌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여기서 리버풀 공격진의 수준 높은 전방 압박이 발휘되기 시작하는데요. 리버풀의 압박 과정을 살펴보면 살라와 마네는 토트넘의 중앙 수비수와 측면 수비수 사이에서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을 방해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토트넘이 측면으로 볼을 보내는 순간 빠르게 토트넘의 풀백을 압박하기도 하고, 기본적으로는 토트넘의 중앙 수비수와 측면 수비수 사이의 패스 라인을 차단하는데요. 따라서 토트넘의 중앙 수비수들은 볼을 잡았을 때 측면으로 볼을 쉽사리 보내주지 못하고 중앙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피르미누가 토트넘의 중앙 수비수와 중앙 미드필더의 패스 라인을 차단하면서 토트넘의 중앙 수비수들이 볼을 전개할 수 있는 패스의 선택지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토트넘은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 측면이나 중앙 어느 한쪽으로도 볼을 쉽게 보내줄 수가 없었고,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볼을 빼앗기거나 패스할 곳이 없어서 전방으로 볼을 걷어내는 형태가 반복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토트넘의 패스 루트를 차단하는 리버풀 공격진의 수준 높은 압박과 포지셔닝은 이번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도 당연히 리버풀의 가장 큰 강점이자 경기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전방과 중원을 부지런히 오가면서 압박에 참여하는 피르미누는 리버풀의 압박 전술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이번 시즌 피르미누가 리그에서 보여준 경기 기록을 살펴보면 피르미누가 압박에 참여하는 횟수는 경기당 평균 약 24회였고, 피르미누가 압박에 참여했을 때 리버풀이 볼을 빼앗아오는 횟수가 경기당 평균 약 4.6회였습니다. 이 기록은 리그 내의 공격수들 중에서는 당연히 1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고, 미드필더들과 비교했을 때도 상위권에 속하는 기록인데요. 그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리버풀에게 있어서 피르미누의 활약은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버풀과 토트넘이 두 번째로 만났던 프리미어리그 32라운드에서도 이러한 경기 형태가 이어졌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이 경기에서 3-5-2 시스템을 사용했는데 수비 숫자를 늘려서 좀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려고 했고, 특히 중원에서 에릭센과 알리를 배치하면서 볼을 전개할 때 중원에서 리버풀의 압박을 좀 더 유연하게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도 여전히 토트넘은 리버풀의 압박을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에릭센과 알리가 중원에서 리버풀의 압박을 이겨내는데 실패하면서 토트넘은 중원으로 패스를 전개할 수가 없었고, 후방에서는 살라, 마네, 피르미누의 압박에 또다시 고전하면서 리버풀이 일방적으로 경기를 주도하는 경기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후반전이 되면서 토트넘은 리버풀의 압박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포체티노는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포메이션을 4-2-3-1 형태로 변경했는데, 이때 측면에 위치하는 에릭센이 중앙으로 움직여주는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했던 것은 케인이 중원으로 내려와주면서 수준 높은 포스트 플레이를 보여줬다는 것인데요. 케인은 중원에서 볼을 받을 때 리버풀 선수들의 강한 압박을 힘으로 버텨내고 전방으로 뛰어들어가는 모우라, 그리고 후반전 교체 투입된 손흥민에게 좋은 패스를 보내줬습니다. 수비와의 몸싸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동료 선수들에게 보내주는 날카로운 패스까지 다재다능한 케인의 능력이 발휘되었던 순간이었는데요.
케인이 중원으로 내려와서 플레이했던 후반전부터 토트넘은 리버풀의 압박을 벗어날 수 있었고, 비록 패배했지만 이번 시즌 토트넘이 리버풀을 상대하면서 처음으로 리버풀보다 우세한 경기를 펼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이 케인의 복귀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케인을 활용하면서 리버풀의 압박을 벗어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손흥민이나 모우라 같은 공격수들은 볼을 받아주기보다 스피드를 활용해서 전방으로 뛰어나가는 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케인이 볼을 받아주고 손흥민과 모우라에게 볼을 전개해줬을 때 손흥민과 모우라도 더욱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케인이 얼마나 좋은 컨디션으로 결승전에 뛰어줄 수 있느냐가 토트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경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그리고 두 팀의 경기에서 중요했던 또 다른 경기 포인트는 두 팀 모두 상대의 오른쪽 측면을 자주 공략했다는 것입니다. 두 팀의 오른쪽 측면 수비수인 아놀드와 트리피어, 이 두 선수가 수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팀의 오른쪽 측면은 이번 시즌 내내 두 팀의 수비적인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두 팀이 맞붙었던 프리미어리그 32라운드의 경기 기록을 보면 이러한 특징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이 자료는 해당 경기에서 두 팀이 드리블 돌파를 시도한 위치를 나타낸 자료인데, 두 팀 모두 상대방의 오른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를 적극적으로 시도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토트넘은 리버풀과 만났던 두 번의 경기에서 트리피어가 첫 번째 경기에서 마네를, 두 번째 경기에서는 로버트슨을 수비 상황에서 놓치면서 두 경기 모두 실점의 빌미를 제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도 두 팀 모두 상대의 오른쪽 측면을 공략하기 위한 공격 패턴을 준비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오른쪽 측면이 이번 경기의 주요한 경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 두 팀의 선발 라인업은 리버풀은 중원의 밀너와 바이날둠 중에서 어떤 선수가 선발로 출장할지, 그리고 오른쪽 풀백의 아놀드 대신 고메즈가 출장할 수 있다는 변수가 존재하고, 토트넘은 부상에서 회복한 케인과 윙크스가 경기 당일까지 컨디션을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느냐가 선발 라인업을 구성하는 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두 팀이 맞붙었던 두 번의 리그 경기를 바탕으로 경기 흐름을 예상해보면 리버풀은 최전방 3톱을 시작으로 하는 압박이 얼마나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가, 토트넘의 경우에는 리버풀의 압박을 케인을 활용해 벗어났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케인의 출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두 팀 모두 오른쪽 측면 수비가 불안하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두 팀이 맞붙었던 경기에서 오른쪽 측면을 시작으로 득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오른쪽 측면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토트넘과 리버풀, 과연 두 팀 중 어떤 팀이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거머쥘 수 있을지, 결승전 단판 승부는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섣불리 예측할 수 없지만 경기의 관전 포인트를 통해 경기를 보신다면 더욱 재미있게 경기를 관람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